감정 표현 워크시트입니다. 단계별로 감정 창문, 감정바퀴, 감정 온도계로 되어 있으며 각 네 장씩 들어있습니다. 감정 스티커를 활용해 매일매일 그날의 감정을 아이가 직접 스티커를 붙일 수 있게 해주세요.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도트 스티커를 활용해도 좋습니다. 아이가 평소와 다른 감정을 표현했을 땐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서 특이사항을 날짜와 함께 간단하게 메모하면 더욱 좋습니다. 같은 감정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신나는 칸에 내가 좋아하는 색의 빨간 스티커를 붙여도 괜찮다고 말해주세요. 또한 한 가지 감정이 아닌 두 가지 이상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다고 한다면 아이가 느끼는 모든 감정을 수용해주세요.